이십 대도 육십 대도 너나 할 것 없이 주목하고 있는 바로 이것! 포브스가 선정할 이천이십일 년 뜨거운 감자는 부동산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렇게 핫하다 못해 불타오르는 부동산에 관심 있는 당신! 소위 말하는 꿀 매물을 매의 눈으로 캐치하려면 초세권, 역세권, 의세권, 숲세권 등등 생활 패턴이나 성향에 따른 입지 조건을 나타낸 이 세권을 꼼꼼히 따져봐야 하는데요. 이젠 하다하다 스세권, 스타벅스가 가까이 있는 생활권도 인기라고 합니다. 특히 스세권은 엠지세대의 선호도가 매우 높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스타벅스를 찾아서 이 동네 저 동네 발품을 파냐고요? 아니요, 이제는 손품을 팝니다. 바로 이렇게요. KB국민은행이 만든 리브부동산 앱에선 원하는 입지 테마를 골라 골라 스세권을 비롯해 매물이 위치한 곳의 입지 조건을 확인할 수도 있고요. 눈여겨본 매물의 미래 시세까지 에이아이가 예측해서 알려줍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새 이용자가 쭉쭉 늘어서 이백만 건 넘게 다운로드한 리브부동산. 부동산 정보 이제 손품으로 편하게 쉽게 리브부동산과 함께 해보세요.